자, 이번 영상에서는 태극 문양에서 두 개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세 개가 있으면 세 개 분리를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작업을 할 텐데 지금 우리가 직접 선택 툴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전체가 선택이 되죠. 자, 그래서 직접 선택 툴을 클릭한 다음에 아래쪽에 나와 있는 얘를 클릭하게 되면 요거 하나만 선택이 됩니다. 자, 이거를 밑으로 끌어내리는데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끌어내리면 물론 분리는 됩니다. 그렇지만 왼쪽 오른쪽이 좀 부자연스럽죠. 자, 그래서 원래대로 갖다 놓으시고, 자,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다 선택을 합니다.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요 안에 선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선이 만들어지긴 했잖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지금 선이 있기는 하나, 자, 제가 1로 이제 늘려봤는데 1로 늘렸을 경우에 너무 가느니까 얘를 한 3 정도로 해볼까요? 3 엔터. 자, 그래도 원하는 만큼은 안 됐어요. 자, 그러면 왼쪽에 나와 있는 요 화살표 있죠. 자, 위쪽으로 나와 있는 화살표를 쭉 눌리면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자, 물론 이 상태에서 아, 선만 분리하면 되겠네요. 이미 머릿속에 그려졌죠. 자, 그렇지만 선을 클릭해서 분리를 하려고 하면 얘가 같이 따라다니죠. 자, 그리고 왼쪽에 나와 있는 그럼 투명하면 되겠네요 라고 하시면 그대로 한번 해보죠. 투명 선택했더니 어때요? 원래대로 돌아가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이 작업은 선에 해당하는 영역을 영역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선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이거를 면으로 만들어줘야 이거를 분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선 요 부분을 위쪽에 올라와서 Object에 Expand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Expand를 선택하게 되면 이 선이 면, 선으로 다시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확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확인을 누르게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자, 선면으로 분리가 됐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우리가 지금 하려는 이 작업은 Object에 Expand를 눌러서 자, 면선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만 우리가 선을 잡았을 때는 자, 이 상태로 선과 면으로 분리가 돼서 또 하나의 영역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OK를 누르게 되면 선이 면으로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분리가 된 거. 자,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선만 떼어내거나 아니면 면만 떼어나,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이겠죠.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얘를 그대로 잡아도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아직 분리가 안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Divide라고 되어 있는 거, Pathfinder에, 자, Pathfinder가 열리지 않았으면 윈도우에 P, Pathfinder라고 되어 있는 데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보시면 Pathfinder가 이렇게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Divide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얘가 면선으로 분리가 됐어요. 자, 이 divide, 그러니까 Pathfinder 얘를 한번 들어갔다 나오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얘가 그룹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Object에 Ungroup이라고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바깥쪽에 있는 애들만 이렇게 떼어내면 돼요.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영역을 여러 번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안쪽에 있는 빨간색 Shift 누르고 또 파란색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면 어떤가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죠. 자, 지금 회전이 되어 있는 게 조금 부자연스러우니까 이런 식으로 좀 돌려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안쪽에 있는 걸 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른쪽에 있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된 거 얘를 좀 회전을 먼저 시켜놓고, 자, 이렇게 돼 있는 얘를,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자, 선택을 해서 선을 굵게 만들어 줄 거죠. 자, 그래서 선을 굵게 만들어 줍니다. 자, 여러분이 눈대중으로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항상 정해놓고 한 15 정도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너무 투박하면 막 10 정도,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선택을 한 다음에 Object에 Expand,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Expand를 하고 OK를 누른 다음에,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Divide를 누르시면 돼요. 자, Divide를 누르게 되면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됐으면 안쪽에 있는 것만 Shift를 눌러서 선택하면 되는데, 자, Pathfinder 들어갔다 나오면, 자, 얘가 그룹이 됐기 때문에 Object에 Ungroup이라고 되어 있는 걸 반드시 눌러야 된다 그랬죠. 자, 딴 데 클릭하고 지금 나와 있는 위쪽에 빨간색 Shift 누르고 아래쪽에 빨간색 이렇게 해서 선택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셨나요? 자, 그래서 이제 분리되지 않은 상태로 제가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자, 요거를 Object에 Ungroup을 해줍니다. Ungroup을 해주고, 자, 지금 나와 있는 검은색 중에 하나를 선택했어요. 선택한 다음에, 그다음에 Select에 Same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자, 여기에서 Fill and Stroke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자, 여기는 왼쪽도 다 그런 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끌고 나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은 이제 두 개를 했기 때문에 두 개가 선택이 됐지만 한 개를 지우고 그 다음에 하나 가지고 작업을 해도 물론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원하는 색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Select에 가서 Same, 그 다음에 Fill Color 혹은 Fill Stroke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래쪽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선택을 하고, 자, 물론 오른쪽에 있는 것도 같이 해도 됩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선이 있어야 되죠. 자, 선의 굵기를, 자, 조금 굵게 해줍니다. 요 정도까지 해줄까요? 자, 너무 굵게 하면 오른쪽이 이상하게 되니까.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Object에 가서 Expand를 해줍니다. 자, Expand를 해서 Fill Stroke로 분리를 해주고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작업은 그렇죠. Divide 작업을 합니다.
자, divide 작업을 해서 자, 원하는 대로 하나씩 끌고 나오고 싶다 그러면 얘네를 분리를 해야 되죠. 그래서 오브젝트에 자, ungroup을 해줍니다. ungroup을 해준 다음에 빨간색, Shift 누르고 노란색, 파란색 하고 밑으로 끌어내리면 이렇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위쪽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기에는 많이 분리가 된 것 같지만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 이렇게 선택하고 얘를 끌어내리면 자, 이런 식으로 밖으로 꺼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사용하신 이 방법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보시면 여기가 조금 이렇게 각이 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이 각이 진 듯한 이 느낌은 자, 요거를 클릭하고 여기에 보시면 자, 다 선택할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 자, 사각형 아래쪽에 마우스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스무스라는 툴이 있어요. 이 스무스 툴을 이용해서 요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원하는 형태가 되도록 드래그를 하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원은 선택이 됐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그렇다면 빨간색도 선택을 한 다음에 스무스 툴을 이용해서 살짝만 그냥 지나가세요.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자, 선택을 해주고 조금만 이렇게 지나갈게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약간 굴려졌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런 형태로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